이 제품은 콜튼 무선 고압 세척기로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자랑합니다. 높은 압력으로 분당 육 리터 이상의 물을 분사하여 청소 효율을 높이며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하여 최대 십 메까지 분사가 가능합니다. 노즐을 간편히 변경하여 숏 건 모드와 롱 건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 삼백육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기능 노즐을 통해 차량 청소부터 창밖 세척까지 가능하며 콜튼의 철저한 에이에스 서비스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 브랜드의 제품으로 국내 에이에스 및 배송을 제공하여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이 제품은 냉장고 청소뿐만 아니라 차량 세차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효율적이고 편리한 청소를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블랙앤데커 고압세척기 피더블유 일사오공 티디 제품은 작고 아담한 사이즈의 놀라운 세압을 자랑합니다. 공장 바닥부터 화장실까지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노즐이 막힐 때는 설명서에 있는 핀으로 간편히 해결할 수 있어요. 또한 파워가 강력하면서도 소음은 최소화되어 사용자 편의를 고려했습니다. 이 제품은 이동이 편리하고 수압도 만족스러워요. 물호스가 조금 짧은 점이 단점이지만 더 긴 호스를 추가 구매하여 해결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고압 세척기 사용 결과도 만족스럽고 구석구석까지 청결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번거로운 전기줄 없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면 더욱 완벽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세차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청소 작업에 활용할 수 있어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고압세척기 이백오십 바 스팀 세차 엔진 고압세차기 제품은 다양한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고압 세차로 강력한 세차 압력을 제공하여 빠르고 효과적인 세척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팀 세차 기능을 통해 물때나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크기가 크고 이동이 편리하여 사용이 편리하며 고품질의 구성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랜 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또한 강력한 수압과 파워로 옥상 청소나 정원 세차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고 다양한 환경에서 신뢰성 있는 사용이 가능하며 세차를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이 고압 세척기 제품은 성능, 내구성, 다양한 용도 활용성 등을 고려할 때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유니로스 고압 세척기, 고압 세차기, 휴대용 물분사기는 여러 면에서 우수한 제품입니다. 먼저 강력한 수압으로 세차나 청소 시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농작물에 물을 줄 때도 충분한 수압을 제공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총 이십오 미터의 호스 길이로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며 경우에 따라 십 미터로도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제품 구성에는 다양한 증정품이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가 뛰어나며 이동이 간편한 바퀴와 호스 수납 기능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빠른 배송 서비스와 친절한 판매자 응대도 만족스러우며 가격 대비 높은 품질을 자랑합니다. 손으로 하는 청소보다 빠르고 깔끔한 결과를 제공하여 소비자들에게 만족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면서도 효율적인 세척을 가능케 하므로 고압 세척기를 고려 중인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